터프빌트 스텍테크 바 설치 방법입니다. 이제 구성은 기본 바, 요거는 이제 사이드 바인데요. 사이드 전면 설치 방법은 동일합니다. 바하고 볼트 2개, 스프링 와셔, 평 와셔를 끼워서 조립을 합니다. 2개. 공구는 렌치 4mm 렌치가 필요합니다. 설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요 스텍테크 모서리에 바를 이게 살짝 텐션이 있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끼우시고 후크를 아래쪽에 끼워주시면 딱 맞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탭이 나 있는데 여기에다 볼트를 이 홀에 이제 볼트가 들어가는 방식이라서 위로 안 빠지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좌우 동일하게 볼트를 끼워줍니다. 이렇게 하면 바를 다 조립했습니다. 전 후면 좌우 다 동일한 방식이고요. 이런 홀들은 peg-out이나 peg-out용이나 DHolt용이나 다 동일해서 스텔스 mount가 다 동일하게 조립이 되고 다양하게 원하시는 액세서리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.